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 6월 매매 시세 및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먼저 27평형은 5억 1천, 31평형이 5억 4천에서 5억 9천, 38평형은 7억 2천, 45평형은 8억 5천부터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최근 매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먼저 31평형 최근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실거래가는 3월, 4월 5억 5천에서 5억 6천 5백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84타입 최근 실거래가입니다. 실거래가는 3월 5억 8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45평형이 3월에 7억 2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저희 스마트 부동산은 고산 수자인디에스티지 아파트 전문 부동산으로 많은 연락주세요. 평형별 조건 좋은 매물 항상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호갱노노 실거주민 후기 보겠습니다. 먼저 장점으로는 동간 거리가 고산에서 제일 넓고 관리비가 비싸지 않으며 중심 상가, 초등학교와 모두 가깝고 도서관도 생길 예정입니다. 다음 후기도 보겠습니다. 공기가 좋고 조경도 이쁘고 차들이 지하로 다녀서 아주 좋습니다. 또한 주차장이 넓어서 좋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산수자인디에스티지 매물 조건 좋은 물건 가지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